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많이 쓰는 용어들 중에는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기도라고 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쓰는 그 용어들 중에 시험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40일 금식을 하시고 난 뒤에 받으시는 시험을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4장 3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조롱까지 가면서 예수님을 시험하시는데 40일을 금식을 한 뒤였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셨겠습니까? 그러나 떡덩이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하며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통과하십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도 이처럼 시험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물며 우리 사람들의 그 연약함이야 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시험 앞에서 성경의 견고한 그 구약의 인물인 욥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욥은 두 번씩이나 큰 시험을 당합니다. 첫 번째에는 하나님 앞에서 사탄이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그의 자산과 그의 여러 가지의 가정들과 모든 손대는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그러지 아니하면 욥이 하나님께 예배나 드리겠습니까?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마음대로 하라고 네가 한번 그 테스트를 해보라고 허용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이 사탄은 마음껏 그의 자산들과 그의 자녀들과 모든 소유에 아주 그냥 광풍들처럼 싹 불어 죽이고 앗아가고 약탈당하고 그만 다 어려움들을 당하면서 사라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나 욥은 그 마음의 고백을 통해 그러한 환경들 속에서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한 이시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며 내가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단이 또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 뭐 몸 밖에 있는 것들 그거 앗아간 것 같고 뭘 그렇게 대수롭다고 생각을 하시는가 하면서 두 번째 제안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허용을 하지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그래 사단이 마음껏 이 욥을 시험을 빠뜨리게 하면서 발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온갖 종기가 그냥 다 솟아서 기와장으로 그 가려운 곳을 긁을 때 고름들이 터져가는 이러한 아주 끔찍한 도저히 신앙을 지키기 쉽지 아니한 그런 상황까지 몰고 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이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감사를 해보고자 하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보지만은 하루 속에서 사실은 감사보다는 긍정적인 말들보다는 부정적인 말이 쉽고 가볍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은 쉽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어려운 시련과 고난들과 여러 가지 시험거리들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당했다는 것을 생각하며 주님을 통하여 위로받고 주님의 이러한 그 말씀과 주님의 마음 중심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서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로는 기도를 많이 하는 곳에도 시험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옛날 미국의 펜실베니아의 도시 한복판에 갈매기 동상이 있는 그 유래가 있습니다. 청교도가 이 대륙을 와 어느 날 수확하는 농산물들을 지어 놓았는데 갑자기 수확을 앞두고 메뚜기 떼들이 달려들어서 그 수확물을 다 망치게 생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 청교도들은 부지런히 기도합니다. 그들은 평상시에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기도하며 신앙생활의 믿음을 지키는 것을 이 대표로 그의 삶에, 그들의 삶의 중심에 세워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시험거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에 갈매기 떼들이 어디에서 날라왔는지 그 메뚜기들을 다 잡아먹어 온전히 추수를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그 일화 속에서 시내 한복판의 갈매기의 동상을 만들어 놓게 된 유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큰 일들을 하기에 앞서서 시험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총리가 되기 전에 큰 시험의 난관의 길들을 지나갑니다. 다윗이 그러하였습니다. 왕이 되기 전에 다윗은 시험의 고통의 시간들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가 제일 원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제대로 행해 나아가는 것인데, 마귀는 영적이어서 우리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축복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결실할 것을 알기 때문에 미리부터 우리를 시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러한 때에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시험 가운데 마귀에게 짓지 말고 속지 말아야 합니다. 열왕기상 13장에 가면 베델의 늙은 예언자가 나옵니다. 그 베델에 있었던 여로보암 왕 앞에 하나님께서 이 한 예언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이 왕의 잘못된 길들 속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여 주는데, 그때에 이 베델의 늙은 예언자가 이 아들들을 통하여서 집으로 돌아가는 이 예언자를 초청을 합니다. 우리 집에 와서 먹고 마시라고 할 때에 이 예언자가 얘기합니다. 내 메시지를 갖고 베델 땅에 가 증거할 때에 너는 그 땅에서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곧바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에 나는 먹고 마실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지만은, 그때에 이 베델의 예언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예언자요. 방금 천사가 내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어 그를 초청하라고 했기 때문에 당신을 초청하는 것이요. 이 시험에 그만 이 다른 지역에서 온 예언자가 넘어가 먹고 마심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자에게 물려서 죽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 가운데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악한 마귀 사탄에 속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이 시험 가운데 승리하신, 돌을 변하여 떡덩이가 되어 배고픈 그 배를 채우라고 하는 사탄의 시험에 속지 않은 예수님처럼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 죽지 아니하리라 천사들이 너를 받들리라 하는 그 시험 앞에서도 속지 아니하고 탐심과 욕심들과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들 속에 조롱의 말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요 성도일진데 하며 세상은 우리를 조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믿음과 소망과 함께 이웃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하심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은혜에 가득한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